자, 방금 십자를 다 완성을 했어요. 이쪽에 하나, 둘, 십자 됐죠? 파란색 십자, 노란색 십자 완성됐고요. 녹색, 그린이라고 할까요? 그린 십자 완성, 백색도 완성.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오렌지 완성. 그 다음에 레드 색깔 완성됐죠. 이렇게 이제 십자가 완성됐는데, 십자, 이게 왜 십자 완성인지 혹시 또 이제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까 옆에 이런 점들은 이제 다 여기 노란색이 있으니까 이거 십자 아니지 않냐, 이건 무시하세요. 하려던 일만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. 십자 완성하기로 했으면은 옆에 뭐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쪽 녹색 보세요. 이 그린 보면은 이렇게 많이 맞췄어, 나 잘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. 하려던 일은 이 십자 부분 맞추는 거죠. 그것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아까 알려준 대로 하면 뭐 쉽게 이제 십자가 완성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은 뭐겠어요? 이 이제 십자 양 이 꼭지점이라고 할까요? 꼭지점 부분을 채워서 9개를 완성시키면 된다라는 겁니다. 일단 완성을 시키려면은 맞출 수 있는 형태를 찾아야 돼요. 지금 초록색, 요 초록색 하나 맞춰 볼게요. 자, 여기 비어 있죠. 지금 얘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럼 얘를 맞추려면은 초록빛이, 자, 요 폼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. 여기 아래 있던 초록색이 이 위로 올라가서 맞춰진다. 이렇게 생각을 하면 편해요. 그래서 항상 맞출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거는 이 테두리면은 아무리 돌려도 헝클어짐이 없기 때문에 이 중앙을 3개를 맞추는 데는 9개를 맞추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긴 돌려도 아무런 지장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항상 이 폼을 만드는 겁니다. 이 폼을 만드는 건 굉장히 쉬워요. 그래서 한번 얘를 일로 올린다라는 기분으로 하는데 여기서 맞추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하고 이쪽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살짝 90도만 돌리세요. 그럼 아까 했던 부분 초록색, 그 다음에 초록색이 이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이거죠. 자, 해볼게요. 얘를 먼저 내립니다. 뒤에 거 하나씩만 내리세요. 이건 이제 버릇이 하나 생겨야 되는데, 요 밑에 있는 한 면을 움직이는데 두 개를 움직이게 되죠. 이렇게 위아래를. 그래서 이렇게 움직였다 하더라도 원위치로 돌려줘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일이 뭐예요? 얘 내리고 얘 보냈어요. 그죠? 그리고 할 일은 얘를 다 원위치 이렇게 위로 해줬죠. 근데 얘만 해야 되기 때문에 얘를 다시 원위치 해줘야 되겠죠. 얘를 올리면 어때요? 얘 하나 올라가서 맞춰졌죠. 맞춰졌는데 하려던 일은 얘를 맞추는 거였는데, 그래서 위쪽 거만 방향을 바꿔줍니다. 그리고 똑같은 행동을 한 번 더 하시면 돼요. 이쪽에, 왜냐하면 이쪽 옐로우가 깨져 있죠, 십자가. 그래서 십자를 복원한다라는 의미로 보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위로 올려주죠.
자, 그러면 여기 아까 맞추려던 이 부분이 완성이 됐죠. 또 하나 볼까요? 아, 하필 그린이 아래에 있네요. 자, 이렇게 아래에 있는 경우 아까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? 얘를 위로 올리고 위에 있던 걸 또 이쪽으로 올리는 방식으로 두 번의 행동을 했는데 이건 6개의 면이죠. 그러니까 제일 쉬운 거를 하나 골라서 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. 여기 백색 있네요. 백색 이쪽 두 개를 맞춰야 되죠. 다시 한번 똑같은 동작 해볼까요? 위에 있죠. 아래로 내리시면 되죠. 얘가 이 위로 올라간다라는 느낌이면 되죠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대로 90도 돌려서 이쪽 면을 가지고 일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내리고 보내고 다시 올리고 올라갔죠. 그 다음에 뭐예요? 반시계 방향으로 맨 윗걸 다시 이쪽으로 와서 내려가고, 두 번째 하는 일은 뭐냐면 옆에 깨졌던 이 십자 부분을 복원해 주는 거예요. 복원해 주는 거기 때문에 꼭 해야 하는 행동이죠. 복원의 행동이죠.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가주면은, 자, 아까 하나 줄었죠. 이쪽에 하나 맞춰진 거죠. 또 하나 있나? 옆에 이게 항상 이런 일이 벌어져요. 항상 반대편 180도 부분에 있는데 이런 건 하지 마세요. 신경 쓰지 마시고 제일 쉬운 걸 한번 선택해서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또 붉은색 없나? 아, 여기 붉은색 하나 있네요. 이 붉은색 이쪽이 지금 3개나 비어 있죠? 얘를 맞추기 위해서 얘를 또 이 방향으로 위치 변동을 해서 일로 올린다라는 기분으로 그대로 옆으로 옮겨서 한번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리고, 자, 복원. 복원은 맞춰지는 부분은 아니다. 자, 하나 줄었죠? 지금 맞춰진 게 빨간 거. 자, 이제 흰색이 좀 맞추기 쉬운 데 있으면 좋은데 여전히 흰색과 파란색은 반대편에 있군요. 이 반대편에. 그러니까 얘는 안 건드리는 게 낫겠죠. 그럼 붉은색을 한번 맞춰볼게요. 붉은색이 맞추기 좋은 위치에, 아, 붉은색도 밑에 있네요. 어떻게 다. 아, 노란색 맞출 수 있게 돼 있네요. 자, 얘 위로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보세요. 내리고 보내고 맞춰주고, 자, 이제 복원이죠. 복원은 위에 걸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내리고, 그 다음에 복원해주고 원위치. 이게 십자를 항상 깨지지 않게 유지하면서 맞추면 된다라는 겁니다. 그린이 올라갔나요? 여전히 그린은 반대편 있으니 다 맞춰주는 걸 보여주면 좀 시간 낭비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6면을 그냥 맞추면 됩니다.